예, 안녕하십니까. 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한미반도체와 이제 한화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최근 이제 한화비전이 어, 에스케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으로 납품했다라는 공시가 나왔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오늘 아침에 하나 한미반도체의 대표이사가 어, 그거는 뭐 미약, 미약한 수준이다. 어, 기존의 타 회사의 그 고철처럼 어, 일시적인 어떤 테스트 물량에 불과하다. 뭐 이런 내용들의 뉘앙스가 있었습니다. 물론 어, 사, 자, 자세한 내용은 이게 뉴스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이유로 인해서 한화비전이 장마감 공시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보시면은 육 점 오 퍼센트까지 빠졌고요. 오늘 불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미반도체는 오늘 또 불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영 점 팔 퍼센트 빠졌어요. 그래서 뭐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막 지금 그런 상황인데, 제 의견을 말씀드려보자면은 뭐 아시다시피 이제 한미반도체는 마이크론 향도 있고 기존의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확대, 확대가 될 예정이다 라고 하기도 하고, 그 외에 밝히지 않은 여러 가지 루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향으로 이제 새로운 second supplier로 지금 계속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도를 하고 있고, 거기에 지금 수량을 늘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일단 한미반도체가 독점이 깨졌다라는 것은 어느 부분, 어느 정도 부분 인정을 해야 될 상황인데, 그 수량과 시간적인 면에 있어가지고 지금 흘러가는 이 에이치비엠의 상황을 보게 되면 연구 단계가 아니라 지금은 팔리는 단계, 양산 단계거든요. 양산 단계에서 양산 스케줄과 양산의 양을 맞추지 못한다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독과점을 이어갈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한화비전이 잘 된다고 가정하에 그 물량을 납품할 수 있냐에 대한 관점이 중요하죠. 근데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증설이 들어가서 내년이면은 이제 물량을 뽑아낼 수 있, 있게 됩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뭐 모든 그 대표이사들의 그 성격을 보게 되면 얼마나 이제 주주를 생각해 주는가, 그게 이제 몇 가지 보게 되면 자사주 매입이 있고요, 개인 돈으로 매입하는 게 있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런 모습들을 한미반도체는 이제 꾸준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어, 다른 그 기관 애널리스트 분, 분들이나 다른 측면에 있어서는 그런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오지 않는 부분이 좀 아쉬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회사의 재무제표상이나 대표이사의 마인드 자체는 어, 어, 상장된 기업들의 손을 꼽을 정도의 마인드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이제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는 한미반도체에 비해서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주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재무제표를 일단 보게 되면 만약에 한, 제가 저는 걱정인 게 이겁니다. 한화비전이 잘 나갔을 때 내 돈으로 증설할 것이냐 유증을 할 것이냐의 관점에 봤을 때는 내 돈으로 증설하기에는 조금 어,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돈을 빌려야 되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는 그게 가장 걸려요. 왜냐면은 일단 한미반도체의 재무제표를 보면은 어, 이십삼 퍼센트죠. 저는 이제 왜 이걸 보냐면은 회사가 잘 나가지 않았을 때를 봐야 되거든요. 잘 나갔을 땐 당연히 재무제표 좋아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이십삼 퍼센트고요. 최근 흐름도 보게 되면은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항상, 어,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유보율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화비전 물론 뭐 더 봐야겠지만, 어, 부채 비율이 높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채 비율 백 퍼센트 넘는 걸 좋아하지 않지만 어쨌건 한화비전은 신고가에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고 한미반도체는 고점 찍고 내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일 분기 실적 발표가 한 달하고 한 달 반 정도 남았습니다. 만약에 실적이 좋다면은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공시를 빨리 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실적이 안 좋다면은 늦게 낼 가능성이 크겠죠. 어쨌건 배당, 갑자기 배당도 늘리고요. 그리고 배당으로 받은 돈을 또, 어, 자사주 매입을 하고요. 그리고 자사주 매입하고 소각하고, 이런 자체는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밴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십만 원과 이 최근 이 팔만 원 요 사이라고 보거든요. 지금 요 하단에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크게 두려울, 두려울 필요가 없는 위치라 생각이 듭니다. 다만 한미반도체 가장 큰 지금의 맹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 여기 보시는 대차거래입니다. 그래서 대차거래가 뭐 오늘 아직 조회가 안 돼서 안 나왔, 안 나왔지만은 대차거래가 지금 원래 한 사백, 여기 보시면은 사백팔십만 주까지 올라갔습니다. 십이월 구일 날, 그죠? 그래서 쭉 사백팔십만 주까지 십이월 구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구일까지 올라갔다가 이백육십만 주까지 뺐다가 다시 오백오십만 주까지 들어갔어요. 이게 최고가 경신입니다. 보이시죠? 갖다 뺐다 다시 올라갔거든요. 이 급증폭을 보게 되면은 상당히 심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상당히 심하게. 이 정도 기울기 본 적이 없죠. 근데 이날 보시면 십이월 구일입니다. 십이월 구일에 한미반도체의 주가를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최저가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반도, 물론 그 대차가 늘어나는 건 악영향입니다. 그런데 제가 나중에 제 영상에서 지금 설명을 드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대차 거래의 증가폭이 가파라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정적인 모습을 보인다 라고 했을 때는 마지막 누르기거든요. 그래서 대차 상환을 그 다음에 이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오백오십만 주의 대차가 지금 잡혀 있죠. 근데 이게 한 명이 잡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 명이 잡았어요. 눈치 싸움입니다, 지금부터는. 그래서 실적 발표가 가까우면 가까워질수록 이게 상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는 게 가장 중요하고, 상환이 됐을 때는 숏커버링이 강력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최근 이제 프로그램 매매 흐름을 보게 되면 한 이십만 주 정도만 나오더라도 오버슈팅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한미도 그렇고 한화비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다. 반면에 이제 한화비전은 뭐예요? 대차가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차 자체가 많지 않고, 다만 최근 한 달간 대차는 조금 늘어난 상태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대차로 인해서 어, 공매도를 잠깐 보겠습니다. 공매도 보시게 되면 한화비전은 공매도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물론 치긴 치지만은 거의 없다시피 한 수준이고요. 왜냐면 지금 공매도 금지 기간이니까. 한미를 보시면은 한미는 지금 뭐 밑에 빠졌을 때 이렇게 보시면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구 퍼센트 첫, 이게 지금 패턴이 쳤다가 안 쳤다, 쳤다 안 쳤다 하거든요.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일 퍼센트 뺐다가 십삼 퍼센트, 칠 퍼센트입니다. 그 내일 정도면 또 이제 공매도를 안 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지금 공매도 치면 안 되는데 이제 공매도가 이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 다만 공매도 쳤을 때 주가 이제 하락폭이 상당히 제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공매도 안 쳤을 때는 오히려 상승을 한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 이제 보실 거는 매매 동향인데, 한화비전 보시면 오늘 외국인 사십만 주 매도했는데 프로그램 흐름을 보게 되면 오십이만 주 매도했어요. 그러니까 외-, 프로그램 매도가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세력보다도 지금 중요한 거는 프로그램 매매, 외-, 외국인이 프로그램 매매를 매수를 하냐 안 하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의할 것은 신용인데요. 신용은 지금 보시면은 뭐 오늘 이제 봐야겠지만은 신용이 좀 줄었습니다. 그래서 슈팅 나오면서 신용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 이틀 끌어올린 게 결국에 신용의 힘이 컸다는 거거든요.
신용의 힘이 컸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게 신용이 줄었을 때 어떻게 이게 다시 되니까 장기 물량이 아니라 단기 물량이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미도 마찬가지로 좀 줄긴 했지만 어쨌건 전반적으로 십만 원대부터는 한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 신용이 좀 늘어나고 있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 흐름 봤을 때 오늘은 어, 한미가 이제 오늘 장 초반 장 시작 전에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그 여파가 좀 컸던 것 같고요. 한화비전이 그 충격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어쨌건 간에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앞에 저희 뉘앙스를 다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매출처가 한 곳이냐 여러 곳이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파 증설 때 맞출 수 있느냐, 캐파 증설을 내 돈 주고 하느냐, 주주들의 돈을 빌릴 것이냐, 그런 것들은 사업보고서에 어느 정도 유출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좀 마무리를 드리고요. 기술적으로 좀 더 마지막으로 말씀드려보면 한미 같은 경우에는 하락 오파라고 보통 표현하죠. 하락 오파는 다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났고, 그게 기간적으로 육 개월이 넘었고 상승을 한번 줬고 그 다음 다시 조정입니다. 이 조정 자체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 한미 반도체뿐만 아니라 반도체 시장뿐만 아니라 미장의 급락까지 포함된 가격이에요. 그렇죠? 이게 포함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항상 멤버십 영상으로 말씀드리지만 과대 낙폭돼서 미선물의 포지션이 외국인이 매도 상태에서의 그 포지션이기 때문에 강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지가 되면은 그 다음에는 전고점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면 될 것 같고, 한화비전은 보게 되면 뭐 개인적으로 맛은 좋지 않습니다. 이게 거래량 자체가 많이 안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거래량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지금 양봉의 중심을 양봉의 중심을 건드렸어요. 그래서 내일까지 빠지게 되면은 이거는 그 시가 되돌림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 이틀 전 여기 보시면 삼월 십이일부터의 이 슈팅은 결국 신용에 의한 슈팅이었고, 그럼 그 신용에 의한 슈팅이 되돌림이 되면은 어 당연히 오만 사천 원까지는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감안하고 투자를 애초부터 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추세가 이 추세로 간다 또는 추세가 바뀐다, 둘 중 하나거든요. 둘 중 하나인데 어쨌건 이 오만 사천 원 이 구간 되돌림은 반드시 고려해야 될 사항이다. 이 정도까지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